아니, 하하만 없네?
동훈이 형은 된 건가?
그러면은 저기 하하가, 야, 하하가 보영이랑 된 거야?
아, 내가 지켜야 되는데, 이 어두운 밤길을.
와, 나 오늘 진짜 지켜주려고 그랬는데, 진짜로 지켜주려고 그랬는데.
너, 너, 아, 육 번, 육 번이나 지키세요.
보영이가 형 가지고 논 거예요.
아, 웃기지 마세요.
아니, 어디 숨어 있었어요, 이호님?
커플 됐어요?
안 됐다니까요.
여자 일 호님 됐어요.
어, 뭐야 이게? 어, 뭐야 이게? 어, 뭐야 이게? 뭐야 이게?
둘씩 짝을 지어 미션하러 출발. 임시 커플? 어? 미션 카드는 커플별로 정해진 지점에서 받으시오. 재석, 종국, 석진, 광수, 게리.
아, 아,
팔짱을 끼라고요? 팔짱을요?
아, 뭐 이렇게 또 늙기는 팔짱 또.
팔짱을요?
아, 좀 팔짱 껴요.
나 석진이 형이랑 팔짱 끼고 손잡고 지긋지긋하다니까.
아, 껴, 껴.
나무 웃기라고요? 지금? 팔짱을?
형 끼실래요?
아, 껴.
아, 참 정말.
야, 뭐, 너 뭔지 알겠냐?
모르겠어요. 뭘 아, 아직 미션을 못 받아서.
너 뭔지 알겠어? 나 진짜 모르겠어.
나 진짜 어떻게 해서든 될 거야. 어떻게 해서든.
아, 지금 그게 아직 이어지는 거냐?
그럼요. 마지막에 커플이 되는 사람이 이기는 거잖아요.
아, 나, 나, 나도 일 호님 좋던데.
아, 언제나 공포영화는 이런 식으로 시작되는데
그러니까.
이게 커플들이 놀러와서 갑자기 하나둘씩 찢어지면서 어떠한 일들이 발생되고 그 커플들이 한 번씩 하나둘씩 없어지는 거지.
씨, 놀랬잖아. 아, 진짜 놀랬잖아.
여자 의원님 생각보다 겁이 많으시군요.
아, 콧물 나.
없어요, 우리 미션은. 진짜 없는데, 근데?
저쪽 커, 저, 저쪽 커플이랑 오빠 뭐 저거 아니야?
그럼 우린 여기서 뭐 하지? 데이트? 데이트?
데이트할까요? 바람도 불고 날씨도 스산한데. 아, 저 단풍 너무 이쁘다.
아, 어디요? 어, 왜 이래? 어, 왜 이래?
Oh, baby.
아이씨, 아, 왜 그래요? 일로 앉아봐요. <laughs> 아이씨, 아이, 아.
아, 참 정말 찾으라는 건 정말 못 찾으시고 정말.
손전등아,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이쁘니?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이쁘니? 에이, 거짓말! 아, 근데 진짜 미션이 뭐야?
아, 유치원 좀 빨리 찾아보자 진짜.
뭐야, 뭐 줄 달려있어요. 철봉에.
이것도 뭐야?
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뭐야? 이거 봐, 이거 뭐야?
<laughs> 그 이상. 야, 이거 뭐 매달, 형! 무슨 매달게, 아, 매달게 돼 있는데?
이거 뭐야?
약간 이거 사람 매달게 돼. 이거 뭐예요?
이거 뭐예요?
이게 뭐예요? 자, 봐봐. 주위를 잘 둘러봐요.
어, 어 깜짝이야.
아니, 왜 그래? 지금 벽에 놀라지 말고 가만히 좀 있어, 가만히.
아, 어, 저거 막 흔들리잖아.
아무튼 있으니까 이게 뭔지 한번 우리가 <laughs> 왠지 건드기가 불안하죠.
아니, 아니 왜, 왜 이걸 이렇게 놨어?
<laughs> 뭔가 이게, 아, 이게 뭔데 도대체. 건드려봐, 형, 형이 한번.
아, 이까지 이게 뭐라고 이걸 못 건드려? 야! 아, 이걸 툭툭 쳐보면 되잖아.
아, 근데 잠깐만. 아, 이게 뭐냐고.
야!
아니, 미션 카드.
아이, 국정아! 이게 뭐라고 못 건드리?
아, 형, 이거, 형, 이거 들면 있나 보다, 밑에.
아이, 그러니까!
형, 밑에 있나 봐.
아, 근데 왜 안 건드려?
어?
아, 이거, 야, 이거 건드리면 돼.
아니, 해봐, 형이. 우와.
<laughs> 야, 왜 안 건드려?
아니, 해봐, 형이.
아, 야!
으!
아이, <laughs> 아, 왜 이래, 이거 지금?
왜? 건드려봐, 그냥 이거 넘기면 있을 것 같아. 툭 밀면 밑에 있어. 빨리.
툭 밀면 밑에 있다고?
아, 있다니까요.
어, 툭 한번 밀어봐.
아, 형, 밀어봐요.
어? 어, 왜? 어? 어? 야, 몸으로 밀어. <laughs> 왜?
아, 형이, 형이 밀은 거잖아, 어쨌든.
어? 야, 참나, 진짜.
왜 없지? 이 밑에 있는 것 같았는데?
아, 아무것도 없는데?
아, 뭐야, 도대체.
저기요!
어?
없죠? 미션지 없죠?
없어, 없어!
없지?
아, 없어, 없어.
겉봐. 저쪽 커플이랑 뭐 하는 것 같다니까?
그럼 나갈까 우리? 아, 뭔가 이렇게 음산하지?
그러니까 뭐가 분위기가 스산하다.
아, 아, 뭔가 이렇게 음산해.
오, 야, 이거 무서워.